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 이 문제 같이 풀어볼게요. 그림과 같이 이 미터 곱하기 사 미터의 이 표지판, 표지판을 수평으로 지지하고 있고 강재 파이프, 강재 파이프의 길이는 팔 미터, 이 풍압, 풍압이 이 점 오 킬로뉴턴 per 메다 미터 제곱일 때 이 기둥에 생기는 최대 비틀림 응력 및 이 기둥 꼭지점의 회전각, 회전각, 비틀림 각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이 강재 파이프의 직경은, 직경은 파이는 삼백이고 T는 육 티, 단위는 밀리미터입니다. 그리고 전단 탄성 계수, 전단 탄성 계수는 팔십오 곱하기 십의 삼 승 메가파스칼. 이 문제 풀어볼게요. 예. 아이피는 원형 강관 파이프의 아이피, 아이피는 파이 D 사 승 나누기 삼십이 대 파이 D가 삼백사 승 마이너스 내경 이팔팔 사 승 나누기 삼십이. 계산기로 계산을 해보면 일일구 점 팔공이 곱하기 십육 승 밀리미터 사 승. 두 번째, 토, 토크는, 토크는 풍압이 이 점 오 킬로뉴턴 per 미터 제곱이고 곱하기 강판 이 곱하기 사, 강판의 면적 곱하기 팔 길이, 팔 길이 영 점 오 플러스 여기까지 영 점 오 플러스 이 미터. 계산기로 계산을 해보면 오십 킬로뉴턴 메타. 그러면 오십 곱하기 십의 육 승 뉴턴 밀리미터.
두 번째, 타우 max, 타우 max, 타우 max는 타우는 T 로 아이피고 T는 오십 곱하기 십의 육승, 로는 반지름이니까 삼백의 반지름, 여기 D고 여기 D고 D 나누기 이는 백오십, 백오십 밀리미터 나누기 아이피는 아이피는 우리가 구한 요 아이피 일일구 점 팔공이 곱하기 십의 육승, 계산기로 계산해보면 육십이 점 육공삼 메가파스칼. 세 번째, 비틀림각 파이는 파이는 티엘 over 지아이피고 토크는 오십 곱하기 십의 육승, L은 L은 팔 미터니까 밀리미터로 팔천, 팔천 나누기 G는 문제에서 주어졌죠? 팔십오 곱하기 십의 육승 메가파스칼 곱하기 아이피, 아이피는 아이피 보면 일일구 점 팔공이 곱하기 십의 육승, 계산을 해보면 영 점 영삼구이팔일 rad 고 만약에 요 각도로 하고 싶으면 곱하기 백팔십 나누기 파이로 하면 도가 됩니다. 응력 육십이 점 육공삼 메가파스칼, 비틀림각 영 점 영삼구이팔일. 감사합니다.